언제나 필승! 예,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사태에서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업종으로 저는 그 예전부터 이 HMR 시장, 그러니까 일일 간편식 시장으로 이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탑픽으로 당연히 독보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는 CJ제일제당을 이제 분석을 좀 해드렸었죠. 그때 대비해서 대략 한 30% 이상 이제 상승을 하고 있고 여전히 좋은 추세를 보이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이제 슬슬 조정을 보인다면 다시 한 번 더 좋은 이제 투자 기회가 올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더 분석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증권사에서 이제 리포트도 많이 나오고 있죠. 대략 한 이번 주 들어서 리포트가 하나 둘 나오고 있는데, 이러한 리포트는 참고를 하실 때에도 분명히 도움이 되지만 사실상 가장 도움이 되는 부분은 그 종목에 대한 수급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 이제 별로 알려지지 않는 이제 기업이라던가 혹은 소외되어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 리포트가 그런 수급에 대한 영향을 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조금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상 이 언택트 시장, 이 비접촉 시장에서는 가정 간편식 HMR 시장이 당연히 더욱더 좋을 수밖에 없다는 것은 제가 그 전 영상에서도 누누이 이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특히나 이번에 외식이 좀 적어지고 그리고 배달 음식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 저는 이 배달 음식에서 이제 슬슬 서서히 간편식 시장으로 이제 넘어올 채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흐름이 어느 정도는 좀 조만간 올해 내에는 나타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HMR 시장을 주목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 중에서 가장 이제 독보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는 CJ제일제당에 가장 주목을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좀 통계를 좀 살펴보더라도 이번 사태로 인해서 HMR을 이제 구입하지 않은 투자자 중에서도, 아니, 소비자 중에서도, 아니면은 주로 외식을 했던 이제 소비자 중에서도 결국 HMR 시장에 대한 혹은 HMR 구매를 이제 확대했다 혹은 유지했다는 응답이 70%가 넘었어요. 75%가 이 HMR 시장에서 물건을 구입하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다만 외식이 줄어들었다는 응답은 80%가 넘었습니다. 대략 한 84.7%로 나오고 있는데, 정말 이 정도의 수치는 감히 나올 수가 없고 어느 정도의 이제 re-rating이 보장되어 있는 그런 수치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앞으로도 HMR 이제 식품에 대한 구매를 유지하겠는가 혹은 확대하겠는가에 대한 응답은 무려 98.6%입니다.
98.6%가 한마디로 다르게 표현하자면 이 HMR, 그러니까 가정 간편식을 이제 음식을 먹어보고 굉장히 좋은 반응을 보였다는 것이죠. 그만큼 저도 역시나 이제 CJ제일제당을 관심 있게 보는 투자자로서 많이 먹고 있습니다. 사실상 정말 많이 먹고 있고 하루에 한 끼 이상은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음식을 먹기 위해서는 이 정도는 해야겠더라고요. 굉장히 제품이 많아요. 보니까 다 맛있어요. 지금까지 맛이 없는 거, 맛이 없다? 혹은 맛이 좀 부족하다라는 게 별로 느껴지지 않을 만큼 정말 맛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먹었던 이런 뭐 낙지 비빔밥 이런 거는 사 먹는 것보다 더 맛있더라고요. 오히려 낙지도 굉장히 탱탱했고 최근에 이제 이벤트도 많이 하는 걸로 보아서는 결국 이런 시장 지배력을 더욱더 확보해 나가겠다는 그런 기업의 당찬 포부가 느껴지는 부분이었습니다. 따라서 올해 1분기에 CJ제일제당에 대한 이런 성장세는 뭐 당연히 커지는 것이고요. 특히 이 HMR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1인 가구 비중이 이제 올해 들어서 20%를 넘겼죠. 앞으로 뭐 30% 이상을 차지할 것이라고 밝혀지고 있는 만큼 이 1인 가구가 증가할수록 혹은 2인 가구가 증가할수록 이런 가정 간편식에 대한 수요는 구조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은 아닙니다. 다만 참고를 하신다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언택트 효과로 인해서 당연히 이제 HMR 시장에 대한 수요는 점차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그에 반해서 1등 기업인 CJ제일제당의 주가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속적으로 이제 하락에 하락을 거듭하고 있는 부분, 그리고 여전히 이제 하락을 한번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막 이제 복구를 거의 다 한 상황이죠. 그러니까 지금 지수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2200에서 1800대로 하락해 있는 상황이지만 이 CJ제일제당의 주가 반등력은 꽤나 크다, 꽤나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것을 보더라도 결국 차기 이제 주도주군까지는 아니더라도 결국에는 구조적인 지속적인 성장을 보일 수 있는 시장이 바로 HMR 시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주목을 좀 하셔야 되는 건데요. 최근 들어서 특히나 한 3월 들어 농산품 가격 그리고 밀가루 가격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의견으로는 그런 CJ제일제당의 주 원료가 되는 밀가루라던가 혹은 쌀의 가격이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어서 영업이익이 꺾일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앞으로의 주가는 지지부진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의견들도 있습니다. 저 역시나 동감하는 부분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말이죠. 다만 장기적으로는 이러한 원재료 인상으로 인해서, 다시 말해 비용 증가로 인해서 그 비용을 소비자에게 전가시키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매출액이 폭증하고 영업이익 역시나 오히려 증가하는 그런 시기를 맞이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제가 재작년에 말씀드렸던 제지주들, 뭐 신대양제지, 아세아제지 이런 기업들이 있겠죠. 이런 기업들도 비용이 오르면서, 그러니까 폐지 가격이 오르면서 이러한 폐지 가격에 대한 인상분을 소비자에게 전가시킴으로써 주가가 4배, 5배 이렇게 급등을 했었습니다. 이러한 것처럼 과연 비용이 증가했을 때 판매품의 가격을 올림으로써 소비자에게 이러한 증가분을 전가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CJ제일제당은 독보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햇반 같은 것들도 뭐 작년에 이미 한번 인상을 했죠. 그리고 올해도 혹은 늦어도 내년에는 이러한 농산품 가격이 지속적으로 증가할 경우 가격이 인상될 수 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영업이익이 꺾인다거나 지지부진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이러한 가격 인상분을 매사에 확인을 하시면서 대응한다면 훨씬 더 안정적인 그런 투자를 영위할 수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미국에서 이제 미국에 성공적인 진출을 했고 미국에서 햇반에 대한 수입을 폭증적으로 이제 늘리고 있기 때문에 특히 제가 좀 알아본 바로는 이제 미국에도 공장이 하나 있습니다. 슈완수를 인수하면서 공장이 하나 있는데 이 공장이 주말에도 쉬지 않는다고 해요. 원래 미국 같은 경우는 주말에는 거의 무조건 쉽니다. 뭐 한국도 요즘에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말에도 이제 공장이 쉬지 않을 정도로 이 수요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그리고 사람의 입맛은 저는 나라는 다르더라도 거의 다 비슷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치킨도 그렇고요. 아니면 불고기 이런 것들도 전 세계에서 히트를 친 만큼 이 CJ제일제당의 뭐 햇반이라던가 혹은 비비고 같은 이런 가정 간편식이 그들의 입맛에도 맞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주말 공장이 쉬지 않는다는 거겠죠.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전히 긍정적인 view를 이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CJ제일제당이 언제까지 1위를 고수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지킬 수 있겠느냐에 대한 의문점이 들 수 있는 것인데요. 사실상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에는 이 제품 경쟁력입니다. 그러니까 제품 경쟁력이 유지가 되는 이상은 1위를 차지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것이죠. 이러한 것을 제품 경쟁력을 볼 때에는 뭐 직접 맛을 보는 것도 있겠지만 조금 더 미래를 봤을 때에는 이 R&D 투자 비용을 보시면 됩니다. 근데 R&D 투자 비용이 2등과 비교해서 당연히 CJ제일제당이 1등이고요. 그런데 2등과 비교해서도 5배가 넘게 차이 납니다.
CJ제일제당은 작년 기준으로 1432억 원을 이제 R&D 투자 비용으로 썼지만 2등이 농심입니다. 농심은 281억 원. 그러니까 이거는 뭐 비교가 안 되는 거죠. 비교가. 그만큼 CJ제일제당의 제품에 대한 마케팅력은 뭐 당연히 브랜드력은 당연히 있는 것이고요. 제품 개발에 대한 이런 의지라던가 혹은 실제로 투자하는 비용 등을 감안했을 때에는 이러한 제품의 판매력은, 제품의 경쟁력은 유지가 된다거나 오히려 더 확장될 것이다. 특히 미국에 대한 수출길이 완전히 열렸고 중국에 대한 수출도 계획대로 차근차근 풀어나간다면은 결국 오리온과 같은 폭발적인 성장세를 낼 수도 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오리온이 중국에 진출하면서 폭발적인 성장세를 냈던 만큼 역시나 CJ제일제당 역시도 이러한 부분을 나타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연봉인데 이런 식으로 중국 이제 해외 진출에 성공적으로 이제 마무리하면서 이런 식으로 폭발적인 성장세를 냈었던 그런 경험이 있는 만큼 결국 식품료주, 그러니까 음식료주들이 주가가 굉장히 지지부진하고 재미없는 주식이다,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최근에 이제 수급이 어느 정도 들어오고 있다는 점, 그리고 리포트가 드디어 발간이 되고 있다는 점, 마지막으로 이 언택트 시장에서 가장 큰 수혜를 낼 수 있다는 점을 봤을 때 결국 이 독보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CJ제일제당으로도 이러한 수혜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 CJ제일제당과 CJ제일제당 우가 있는데 장기 투자자라면 저는 우선주가 더 개인적으로는 낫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배당이 4% 가까이 됩니다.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투자했던 기준으로는 4% 이상인데, 그리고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에도 배당을 보고 이제 투자하는 투자자라면 결국 우선주에 대한 관심도 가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HMR 시장은 결국 앞으로도 그리고 미래로도 현재로도 성장을 하고 있는 시장이고 매년 20% 이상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봤을 때에는 전기차 시장 정도의 이제 성장률을 보이고 있다는 점은 굉장히 좋게 볼 수 있는 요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외식에서 배달음식으로, 그리고 배달음식에서 가정 간편식으로 돈의 흐름, 시대의 흐름이 이동하는 것을 봤을 때에는 역시나 독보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CJ제일제당도 괜찮은 기업 중에 하나다. 사실상 CJ제일제당은 투자하기가 굉장히 쉽죠. 그냥 우리가 접하는 것들 직접 먹어보고 맛있나 맛이 없나, 마트에 진열되어 있는 위치 혹은 장바구니, 다른 사람들의 장바구니를 보면서 이러한 제품에 대한 수요를 어느 정도는 감안할 수가 있다는 점을 봤을 때는 굉장히 편하고 안정적인 투자를 영위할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 구독자분들은 이 CJ제일제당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드셔보는 것도 괜찮은 그런 투자 아이디어가 될 수도 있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CJ제일제당으로부터 뭐 받은 것도 하나도 없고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이런 것을 봤을 때에는 매수 매도 추천은 절대 아니더라도 참고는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CJ제일제당에 대한 분석이었고요. HMR에 대한 성장세를 이제 지켜봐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시대의 흐름을 읽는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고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족대꾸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필승!